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함을 드립니다. 늘 말씀을 통해서 나를 보게 하시고 어, 주님의 그 믿음 안에 말씀 안에 거하는 삶 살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듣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어서 깨닫게 하시고 주의 은혜 아래 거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말씀은 아가서 팔 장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보려고 합니다.
아가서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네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 먹은, 먹는 오라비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내가 너를 이끌어 내 어머니 집에 들이고 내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나는 향기로운 술 곧 석류즙으로 네게 마시게 하겠고 너는 왼팔로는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는 나를 안았으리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아멘. 네, 우리 아가서 팔 장 마지막 부분이죠. 어, 지금까지 우리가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이야기를 에, 봤죠. 또 보고 있습니다. 아, 이, 이, 어, 이들의 사랑 이야기 아주 특별한, 에, 특별한 사이, 특별한 관계, 에, 특별한 사랑 이야기로 시작했습니다. 에, 왕과 시골 처녀의 결혼, 어, 이것이 아주 특별하죠. 어, 서로 사랑한다는 거 아주 특별한 사랑임을 보게 됩니다. 정말 세상이 깜짝 놀랄 만한 에, 그런 사랑 이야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 사랑했고 결혼했죠. 에, 하지만 이들에게도 어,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에, 갈등과 어, 위기가 에, 찾아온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데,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아, 사랑하는데 그 속에서 갈등이 오고 위기가 온 것이죠. 에, 우리 안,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그렇죠. 우리를 어느 순간 이기적인 사람이 되게 합니다. 내 중심적인, 나, 나랑, 나만 사랑해주고 내 방식을 따라야 되고, 에, 아내를 생각하고 남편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각자 나만 생각하게 됩니다. 어느 순간 상대를 이해하지 못하고 어, 배려하지 못하는 그런 사랑이, 그런 사람이 돼버린 것이죠. 아, 생각해보면 그래요. 결혼 전에 내가 어떤 사랑을 했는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결혼 전에는 모든 것 상대를 위해 헌신했잖아요. 상대를 위해 시간도 아깝지 않고 돈도 아깝지 않는 그런 사랑이죠. 아무리 피곤해도 수고를 아끼지 않았죠. 내가 아무리 피곤해도 상대를 위해서 애쓰고 힘썼던 네, 내 모습이죠. 에, 그렇지만 막상 결혼하고 나니까 상대의 태도가 달라진 것을 보게 됩니다. 상대의 태도 변했구나 라는 거. 사실은 나도 변했는데, 나만, 상대만 변한 거 아니라 나도 변했는데 내가 변화, 변, 변화됐다는, 내가 변질됐다는 거, 내가 달라졌다는 거, 어, 이건 보지 못하고 상대의 잘못만 보고 있는 거죠. 나도 분명히 잘못하고 있는데 내 잘못은 안 보이고 상대의 잘못만 보게 되고, 그러다 보면 원망하고 후회만 하게 되죠.
예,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 이런 위기, 갈등 어, 맞죠? 예, 그렇지만 이 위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어, 확인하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사랑했는지, 내 사랑이 어떤 건지, 상대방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이 갈등과 위기 속에서 정말 더 확인하게 된 것이 아, 정말 상대방, 이 남편, 아내 없어서는 안 될, 아, 정말 아내가 없더니 없으면, 남편이 없으면, 저 사람이 없으면 정말 안 될 사람이구나라는 걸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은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빨리 깨닫는 것이 다행이죠. 그렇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깨닫는 건 아니고 이 과정, 과정들을 통해서 서로의, 서로에 대한 그, 그 사랑을 놓지 않게 되었을 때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게 아니죠. 상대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칠 장 일 절, 우리가 팔 장을 봤는데 칠 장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칠 장 넘어와서 칠 장 일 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귀한 자에 따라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숙, 숙련공에 손이 맞는 구슬꿰미 같구나. 아멘. 남자의 고백입니다. 여자를 향해서 귀한 자의 딸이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 상대가 그 아내, 아내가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정말 귀한 자의 딸이구나. 그렇지만 예, 만약에 솔로몬 왕이 왕의 위치에서, 그 높은 위치에서 예, 술람미 여인의 그 가문, 예, 그리고 그 술람미 여인을 봤다면 사실은 귀할 게 없죠. 그 집안이 어떻게 귀하게 보이, 보일 수가 있겠습니까? 시, 그 시골 집안, 예, 귀하지 않죠. 그 집안의 딸 귀하지 않죠. 어떻게 보면 보통 사람보다도 못하게 보일 수도 있는 거죠. 내가 왕의 위치에서, 높은 위치에서, 높은 자리에서 아내의 집안과 아내의 모습을 봤다면, 뭐 거꾸로 말할 수도 있겠죠. 높은 위치에서 뭐 여자가 남자를 깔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에, 높은 위치에서 본다면 그냥 보통 사람보다도 못한, 어떻게 보면 되게 아, 정말 하찮게, 그리고 그러다 보면 함부로 대할 수 있고 무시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지금 솔로몬 왕은 술람미 여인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귀한 자의 딸, 귀한 집안의 딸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보이는 거죠. 원래도 이렇게 봤는데 어느 순간인가 아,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흐려질 수 있는 거잖아요. 술람미 여인, 그 여자 아내만 귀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술람미 그 집안을 정말 귀하게 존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시하지 않는 거죠. 시골, 시골 집안, 돈도 없어, 뭐 그죠? 신분도 낮아, 어, 별것도 아니야, 뭐 이렇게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집안, 그래서 귀한 자의 딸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아내 부모님 또 그 집안을 귀하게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귀한 마음이야. 우리가 간혹 보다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상대 집안의 경제력이 좀 부족하다고, 또 상대 집안의 학벌이 좀 없다고 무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업신여기고 무시하고 함부로 하고. 아, 이것이 뭐 티비 안에서만, 드라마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우리가 보니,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어느 순간인가 마음에서 어, 아내를 무시하게 되는 거죠. 나보다 좀 뭐 공부를 좀 못했다고 해서 무시하는 거. 이건 사랑이 아니잖아요. 이런 사랑은 사랑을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네, 솔로몬 그리고 술람미 여인, 솔로몬 술람미 여인을 사랑하기였대요. 예, 여인을 사랑하니 그 집안도 존귀하게 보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함부로 하지 않죠. 그래서 귀함을 고, 고백하고 있어요. 정말 귀하구나. 예, 이 고백 되게 중요합니다. 말해줘야 되겠죠. 내가 당신을 얼마나, 또 당신의 집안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고 있는지. 예, 또 말만 했어도 아니겠죠. 삶 속에서 아, 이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아, 갈등과 위기를 통해서 이, 이 부부의 관계가 더 성숙해져 나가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고백을 통해서 하는 모양을 보면, 아, 정말 그 사랑이 자라가고 있구나. 사랑이 성숙해져야 되, 되, 되잖아요. 네, 감정적인 사랑에서 감정적 마음으로만, 어떤 느낌으로만 이것이 아니라 정말 삶의 여러 가지 일들, 상황과 어려운 것들을 통해서 정말 어떤 것이 사랑이고 무엇이 사랑이고 정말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사랑이 커가고 있고 자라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진짜 즐거움이 뭔지도 알게 되죠. 칠 장 육 절, 칠 장 보겠습니다. 일 장 육 절 보겠습니다. 사랑아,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아멘. 사랑을 고백을 하죠. 서로 서로 사랑을 고백하고 그 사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얼마나 멋진지, 예, 얼마나 나를 기쁘게 하는지, 나를 어떻게, 나를 얼마나 환하게 하는지, 그 사람과 함께 있으니까 우울했던 마음도 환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즐겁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참 즐거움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우리 연애할 때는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최고의 즐거움은 사랑하는 이와 함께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내가 별로 흥미 없는 것, 내가 재미없는 것을 해도 그냥 사랑하는 그 사람과 함께하니 재밌어 라고 말합니다. 정말로 재밌죠. 예, 우리의 즐거움이, 우리의 즐거움이 그잖아요. 우리의 즐거움이 뭘 하느냐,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 나의 즐거움은 이걸 하면 돼. 그래서 사랑하니 내가 좋아하는 것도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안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뭘 하느냐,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아, 정말 사랑하는 이와 함께, 함께하고 있느냐, 사랑하는 이와 함께 먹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아, 이 사랑이 변질되면 안 되잖아요. 사랑하는 이와 먹고 또, 어, 마실 때 그게 가장 맛있는 것이고 가장 재밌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게 무엇을 하든 재미가 있는 거죠. 이 사랑이 변질되면 안 돼, 안 되잖아요. 결혼하고 나니 이제는 각자의 길을 가고 있어요. 너는 너 좋아하는 거, 나는 나 좋아하는 거. 이러면 안 되잖아요. 물론 존중도 필요하겠죠. 어, 남편이 좋아하는 거, 아내가 좋아하는 거 존중해 줄 줄 아는 거. 예, 그러나 마음이 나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솔로몬도 깨달은 것이 있죠. 어, 왕궁, 어, 이 왕궁이 즐거운 게 아니라는 것. 황금, 많은 물질, 아니면 권력, 이게 즐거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필요하죠. 왕궁도 필요하고 황금도 필요하고 물질도 필요한 거예요. 어, 그리고 많은 권력도 필요하죠. 근데 이건 정말 진정한 즐거움이 아니라는 것을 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예, 사랑하는 이와 함께 하는 것, 아, 이게 진짜 즐거움이구나. 왕궁이 아니더라도 시골집에 가더라도 이게 감사하게 되는 것이고 즐겁게 된다는 거예요. 예, 여자도 잘 알고 있는 거잖아요. 칠 장 십 절, 칠 장 십 절 보겠습니다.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아멘. 내가 어디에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를 분명하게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있어야 행복한지를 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자에게 속해 있을 때, 내가 사랑하는 자와 함께 할 때, 현대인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해요. 나는 내 사랑하는 님의 것이므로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나는 내 사랑하는 님의 것이래요. 내 사랑하는 것, 내가 나는 당신에게 속했어. 어, 이렇게 서로 고백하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너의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너의 소유물이라고 말하죠. 나는 너의 소유물이야. 그런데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만약에 이게 거꾸로 되면 되게 기분 나쁜 일이잖아요. 상대방이 나를 소유물로 여긴다? 어, 내가 네 소유물이냐? 상대가 나를 그렇게 여기면 정말 기분 나쁘잖아요. 그건 싫은 일이죠. 내가 어떻게 너의 소유물이 될 수 있어? 이렇게 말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스스로 나는 너의 소유물이야 이렇게 고백을 하니 이게 기분 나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이 안에서 참 행복함을, 기쁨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기분 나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나는 너의 소유물이야, 나는 네 거야 라고 말을 할 때 상대는 어떻습니까? 나를 소유물로 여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정말 사랑하는구나, 사모하게 되고 아끼게 되고 존중해 준다라는 것이죠. 정말 그 깊은 사랑, 깊은 관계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야서를 읽다 보면 좀 은유적인 표현으로 정말 더 은밀한 관계로 깊이 들어가자, 둘만의 시간을 갖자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그리고 우리의 사랑을 키워가자라는 거예요. 야, 우리가 성숙한 사랑, 더 깊은 사랑. 아, 정말 옛날 사랑도 정말 좋은 사랑이었지만 그 옛날 사랑에 머물지 않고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 들, 들고 어, 그렇죠. 인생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가 더 큰 사랑을 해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만들어가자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지난날 우리의 사랑이 미숙했던 그 사랑의 여러 가지 표현과 방식들, 또 감정들이 있잖아요. 미숙해서, 잘 못해서. 에, 그러나 좀 더 우리가 잘, 잘, 어, 잘하고 더 우리의 사랑을 키워가고 넓혀가고 깊어가자. 이 사랑의 관계를 만들어가자는 거예요. 만들어가는 거죠. 나이가 든다고 사랑이 깊어지거나 사랑이 성숙해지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나이가 된다고, 오래 같이 산다고 되지 않더라고요. 만들어가는 거죠. 서로 서로. 팔 장 일 절입니다. 팔 장 일 절 보겠습니다. 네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보람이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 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아멘. 아내의 바람인 거예요. 아, 정말 뜨겁게 사랑을, 깊은 사랑을 나눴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당시에는 가족끼리 밖에서 가벼운 입맞춤, 이 이상한 것이 아니죠. 어, 그러나 가족이 아니면 이상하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남편을 집 안에서만 아니라 정말 밖에서도 마음껏 사랑을 표현할 줄 아는 그런 관계가 되고 싶다라는 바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 집 안에서만이 아니라 정말 어디서든 간에 이 사랑이 집 안에 있는만 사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디 가든 간에 함께 이 사랑을 나누고 싶다라는 거죠. 정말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사랑해야 되지 않겠느냐 라고 말해, 말하고 있는 거죠. 부부라서 그러더라고요. 서로 손을 잡고 걷는 것 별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서로 손을 잡고 걷는 것도 이것도 해보지 않으면 어색한 거예요. 어색하게 되더라고요. 부부가 손을 잡고 가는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잖아요. 부부가 손을 잡고 길을 걸어가고 있는 이 이상한 게 아니죠. 오히려 이상한 것이 어떤 것입니까? 부부, 부부인데 멀찍이 떨어져 걷는다? 이게 이상하게 보이는 거잖아요. 이상한 거죠. 정말 이 사랑이 안에서나 밖에서나 정말 뜨겁게 서로 표현하는, 아, 손을 맞잡을 줄 아는, 정말 스킨십을 할 줄 아는 그런 사랑으로 우리가 만들어 가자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이 절 볼까요? 팔 장 이 절입니다. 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이끌어 네 어머니 집에 들이고 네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나는 향기로운 술 곧 석류즙으로 네게 마시게 하겠고. 아멘. 지금 여인이 바라는 것이 어떤 것이냐면 화려한 왕궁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시골집, 우리의 친정집으로 함께 가자, 같이 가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왕궁, 어, 인간적으로 보면 왕궁이 더 편하죠. 얼마나 화려합니까? 그리고 얼마나 먹을 게 많아요. 왕궁에는 먹을 게.
예, 온갖 먹을 것들이 잔뜩 있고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마시고 싶은 대로 마시고, 그리고 많은 하인들도 있잖아요. 나를 돌봐줄 하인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또 거기 있으면 얼마나 내가 높아 보입니까? 그렇죠? 나의 신하들, 왕으로서 왕비로서 거느릴 수 있는 곳, 이게 왕궁이죠. 잘 먹을 수 있고 정말 편할 수 있는 곳이 왕궁이죠. 그렇지만 지금 여인이 원하는 건 이런 화려한 왕궁이 아니라는 것. 함께 가자는 거예요. 네, 어디로 가자는 거예요? 시골집이죠. 왕궁과 비교할 수 없는 나의 집, 나의 시골집으로 가자고 합니다. 이게 잘못되면 왕궁으로 가자, 아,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예, 시골집으로 가자는 거예요. 먹을 것도 없고 쉴 것도 없고 정말 많이 정말 인간적으로 보면 불편한 그곳인데 그래도 함께 가고 싶은 곳은 시골집이죠. 왜 그런 거예요? 단둘이, 너와 나 단둘이, 누구의 정말 그 간섭도 받지 않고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정말 뜨겁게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뜨겁게 함께 할 수 있는, 너와 나만 볼 수 있는 그 시골집, 그곳으로 가자라는 것이죠. 더 좋은 곳이라는 거예요. 육체적인 그 풍성함보다 정말 함께 할 수 있는 곳, 그것이 어디라면 어디든 함께 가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사랑하기에 예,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 사랑을 통해서 또 갈등을 통해서 깨닫는 거죠. 야, 이 사랑이 얼마나 소중한지, 얼마나 중요한지, 왕궁보다, 그 왕궁의, 왕궁의 환경보다 중요한 게 서로 함께 서로를 바라볼 줄 아는 이 사랑이 얼마나 귀한지를 깨닫게 된 거예요. 팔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을 하죠. 팔 장 칠 절입니다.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이제 우리의, 우리의 사랑, 많은 물로도 우리의 사랑을 끌 수가 없어. 타오르는 우리의 사랑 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홍수가 와도 우리의 사, 사랑을 삼킬 수가 없어요. 세상에 있는 모든 만물을 홍수가 다 삼킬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 둘의 사랑은 정말 삼킬 수가 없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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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말 온전한 사랑으로 점점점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건, 어, 그냥 예수님만 잘 믿을 수 없겠죠. 어, 그 사, 주님의 그 믿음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사랑에서 뜨겁게 나타나게 나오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온 재산을 다 주어도 아, 이 사랑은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야, 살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왕궁을 다 팔아도, 나라를 팔아도 이 사랑은 살 수 있는 게 아니야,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내는 이렇게 표현하죠. 너에게서 교훈을 받아, 받아, 받았으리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대인의 성경에서 보니까 당신의 가르침을 받고 싶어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술람미 여인 지혜로운 왕의 가르침을 받겠다는 거예요. 말해달라는 거죠. 어떻게 우리가 더 깊은 사랑에 나갈지, 어떻게 우리의 가정이 더 화목하게, 화목할, 화목할 수가 있는지 말해달라는 거예요. 말해주면 내가 그 말을 듣고 배우겠고 실천하겠고 사랑을 키워나겠다라고 하는 정말 여자로서, 아내로서 강한 의지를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해보겠다는 거예요. 정말 아름다운 가정으로 만들어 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에게 말해달라는 거예요. 남편, 아무 말이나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내가 요구가 원하잖아요. 우리의 가정을 더 하나 되기 위해서 말해달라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말할 수가 없겠죠. 함부로 말할 수 없겠죠. 감정대로, 감정대로 말하면 안 되겠죠. 정말 우리의 가정, 함께 키워가는 이 가정 어떻게 아름다운 가정으로 만들어가야 될지, 남자의 말 한마디, 말 한마디는 정말 가정을 살리고 가정을 키워나가는 그런 복된 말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말, 예. 서로, 부부는 서로 말을 할 줄 알고 들을 줄 알아야 되겠죠. 그래야 정말 성숙한 사랑으로, 깊은 사랑으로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생각만 하지 않고 말만 하지 않고 의지를 가지고 행동하게 되는 것이죠. 갈등과 위기 오죠. 오게 누구에게나 오는 거예요. 한 번만 오지 않아요. 계속해서 오더라고요. 그렇지만 싸움으로 끝나면 안 되겠죠. 싸웠어. 감정 상했어. 그리고 묻어두고 이러면 안 되겠죠. 어, 이 갈등과 위기를 통해서 더 성숙한 사랑으로 힘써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랑받아야 되죠. 사랑받는 사람이 당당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 사람이 행복할 수 있는 것이죠. 어, 서로 사랑하는 믿음의 가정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의 사랑으로 무장하고 그 사랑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함을 드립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넓혀주셔서 사랑하게 하고 정말 생각하며 배려할 수 있는 마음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주님께 받은 이 사랑 정말 가정 안에서 마음껏 나누는 우리의 믿음의 가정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